야, 바로 여기서 코코로 나와가지고 이거 유튜브 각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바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돌아왔습니다. 뱅드림 코코로 한정 뽑기. 이번에 못 뽑으면은 한참, 한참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자, 꼭 이번에 한번 뽑을 건데 멸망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제 가볍게 80연차 10회 뽑기 8번만 해보고요. 중간에 만약에 코코로가 나오면은 멈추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뽑기 가볼게요. 우! 아! 자, 처음에는 가볍게. 야, 뭐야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 보네. 리미, 추구미, 리미, 아야, 아요, 카논. 아!
レッツお花見スペシャル、イエーイ。
코코로 목소리 아니야? 아, 코코로는 코코로인데 꽃놀이 코코로. 야, 그래도 없는 거다. 삼성 확정 하나. 일반적인 그 뽑기였죠. 두 번째. 두 번째. 아, 떴다. 4성 떴다. 야, 바로 여기서 코코로 나와가지고 이거 유튜브 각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바로 나와가지고.
お前らほんとボケすぎだ。
어?
ふざけんな。
코코로 목소리가 아닌데? 아! 아, 이거 저번에 확정 때도 내가 뽑아줬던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ハッピーハロウィンスペシャル。
뭐야! 스페셜! 코코로! 아니, 야, 이거 야광봉, 아, 야광봉 이거, 아, 이거 다 준비해놨는데 벌써 나오면 어떡해, 이거. 아니, 나올 거면은 80연차쯤에 나오지. <laughs> 아니, 이거 유튜브에 어떻게 올려요, 이거를. 불까지 끄고, 야광 팔찌까지 준비했는데, 아, 이거 참나.
リミリンは本当にユリ先輩のこと好きなんだね。
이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기만이 돼버렸네요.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기만이 돼버렸어. 아, 죄송합니다.